마음이 상한 이유가, 여러분이 왜 마음이 상해요? 자식 때문에. 여러분의 뜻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왜 몸이 아프면 마음이 상해요? 내 몸이 작동이 안 되는 거잖아요. 매사가 힘든 거예요. 근데 상한 이유는 자기 방법이 통하지 않기 때문인데, 이로 인해 결국 불뱀을 만나게 되고 파산되고 죽을 것 같으니까 놋뱀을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그 놋뱀을 누가 보겠어요? 어떤 사람이 자기 방법이 더 이상 통하지 않음을 완벽하게 깨닫고 그 심령이 파산되어 가난하게 될 때만이 그에게 구원이 임하고, 그 구원은 100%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거예요. 자기에게는 구원의 여망이 0.00001%도 없어서 교회 안에 의로운 자는 다 박살이 내는 거예요. 다 죽어야 되는 거예요. 여전히 교회 와서도 내 방식으로 살았더니 내 집이 이 정도 살았고 내 아이가 이 정도 살았고 하는 사람이 교회의 리더십의 주류가 되는 순간 교회는 변질되는 거예요. 교회 그 사람이 우리 집은 이렇기 때문에 복을 받았고 이렇기 때문에 복을 받는 사람이 리더십이 되는 순간, 그래서 섞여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만을 갈망하는 사람이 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그 말씀으로 만나가지고 내가 잘못 이해했구나, 하나님이 나를 심령의 가난으로 견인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사람들이 곳곳에서 일어날 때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이때 비로소 우리는 예수님의 비유, 이 비유가 들려요. 여러분이 이 비유 말씀을 처음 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누가복음 14장 12절로 보면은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천국 잔치에 대한 비유예요. 이르시되 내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여기 앞에 보면 부한 이웃은 뭐냐면 부하다는 것이 벗과 형제와 친척에게 다 해당되는 거예요. 부한 이웃, 이 말씀의 원어는요, 벗, 다시 가보세요. 벗, 형제, 친척, 이웃이 부한 것과 연결되는 거예요. 이 사람을 뭐라고요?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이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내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와, 이 가난이 다 되는 거예요. 가난한 자, 가난하게 몸이 불편한 자, 저는 자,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내게 복이 되리라. 즉 하나님의 청한 자리는 누가 와야 되냐 하면 부하다고 생각하는 벗, 형제, 친척, 이웃을 청하지 말래요. 그 사람 와봤자 자기의 것에 복음을 숟가락을 얹어서 하나님을 변질시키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완벽하게 깨진 사람, 완벽하게 가난한 사람, 그 사람의 맹인, 불편한 사람, 저는 자, 맹인들을 청하라. 그들이 갚을 것이 없기 때문에 바로 너희에게 복이 될 것이다. 이게 역설적인 말인데 바로 우리가 그러한 존재라는 거예요. 너는 여전히 괜찮은 벗이고 너는 여전히 괜찮은 친척이고 형제고 부하다고 생각하느냐? 너가 천국잔치에 오려면은 너는 가난한 자가 되고 몸이 불편한 자가 되고 저는 자가 되고 맹인이 되어야지만이 천국잔치에 초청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